안녕하세요. 이 비디오 VIVO Y 이십칠에서 검색 엔진을 맞춤형으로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야 하고 이제 검색창을 클릭한 다음 맞춤 검색 엔진 웹사이트로 가야만 해요. 이 비디오에서는 옙컴을 사용할 거예요. 이제 맞춤 검색 엔진을 사용해서 뭔가를 검색해야 해요. 이 검색 엔진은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이 세 개의 점 아이콘을 클릭하고 설정으로 가세요. 설정에서는 다양한 옵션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검색 엔진을 클릭하고 최근 방문한 사이트에서 노 닷 컴이 있어야 해요. 옵션이 있으니 그걸 선택한 다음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제 검색 엔진은 이제 예프로 설정되었습니다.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